예, 감사합니다. 예, 예, 구역 예배를 겸한 우리 가족 공부, 예, 우리 교환에 따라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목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지난주에 받은 어, 설교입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주보에 나와 있는데 예, 열 가지 질문을 제시합니다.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갈릴리 바다로 갔는가? 예. 무슨 말을 했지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라는 말을 하고 갈릴리 바다로 가버렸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베드로가 갈릴리 바다로 가자 몇 명의 제자들이 무슨 말을 하며 따라갔는가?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야 되겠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몇 명이 베드로를 따라가 버립니다. 음, 우리 그 요한복음 이십일 장 그 이 절에서 삼 절, 세베대의 아들들 이라고 하는 그 두 사람이거든요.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요한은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자기 이름을 감추기 위해 가지고 세베대의 아들들, 그 가운데 한 사람이 자기입니다. 음, 그 두 사람, 또 다른 두 제자 예, 하고 또 앞에 이름 두 명이 나오지요. 그리고 여섯 명이, 베드로까지 합해갖고 일곱 명이 예? 베드로를 따라가는데 무슨 말을 하면서 따라가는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라고 할 때에 여섯 명의 제자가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면서 베드로를 따라서 고기 잡으러 갈릴리 바다로 들어갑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실망한 제자들이 밤새 고기잡이한 결과는 어떠했는가? 고기 많이 잡았습니까? 성경에 뭐라 그랬지요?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참 예수님 없이 예, 고기 잡는 그들의 인생이 비참했습니다. 예수님 없는 갈릴리 바다 삭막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새로운 일 초라했습니다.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제자들에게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제법 거리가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큰 소리를 칠 수밖에 없지요. 응? 바다는 물이 철렁거리고 저 어? 해변에 서 계신 예수님이 제자들을 향하여서 이야기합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라고 예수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때에 순종한 결과는 어떻게 됐는가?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을 정도로 잡혔다 라고 합니다. 예. 몇 마리가 잡혔는가? 큰 고기입니다. 성경에는 큰 물고기 백오십세 마리가 잡혔다. 큼지막한 물고기 백오십세 마리가 잡히니 그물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힘을 모아갖고 그래가 무트로 끌고 나오는 겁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친히 준비하신 아침 식사를 먹은 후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무엇이라고 물으셨는가? 참 이, 이 죄인은 할 말이 없다고, 어? 물고기 잡고 지금 바닷가에서 있는 그 예수님의 베드로를 비롯한 여섯 명의 제자가, 어? 일곱 명의 제자지요. 제자가 예수님이 만들어주신 떡과 고기를 구워 먹으면서 입에 들어가는데 아무 말이 없었다. 그날의 분위기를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야말로 죄인은 할 말이 없다. 그런 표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식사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입을 여셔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음, 뭐라고 물었는가? 예, 세 번이나 이래 묻고 계시지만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의 제일 첫 번째 질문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베드로라고도 안 부르고 요한의 아들 시몬아. 과거로 돌아가 버린 베드로, 과거 물고기 잡는 업으로 돌아가 버린 베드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어요. 오늘 여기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는 원어적으로 참 공부를 해야 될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 한글 성경으로서는 번역을 할 수 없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 그 시간의 제한을 받으니까 그 핵심만 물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설교도 역시 마찬가지였고요. 예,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시몬이란 베드로의 옛 이름의 뜻은 무엇인가? 예수님이 자기가 지어주신 이름 베드로라고 안 부르고, 응? 옛날부터 불리던 이름 시몬이라고 불렀는데 시몬이 무슨 뜻인가? 라는 말입니다. 갈대입니다. 아마 자기 아버지가 그 갈대숲을 헤매면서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어부가 되라고 아마 이름을 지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갈대입니다. 바람이 흔들리는 대로 흔들리는 그 이름으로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지어주신 베드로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뭐지요? 그렇지요. 반석입니다. 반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반석의 이름을 버리고 시몬으로 가버렸습니다. 예? 갈대 인생으로 가버렸습니다. 이렇게 묻고 답하고 이런 과정을 통해 갖고 예수님은 베드로의 신앙에 다시 불을 피우고 있는, 뜨겁게 만들고 있는 그런 장면이지요. 어, 이 누가복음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죽으심 앞에 실망을 했던 두 제자가 엠마오로 향해서 실망을 하고 집으로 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풀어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고 합니다. 한참 가다가 예수님이 자기를 공개하십니다. 내가 그리스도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는 잠시 후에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제자들을 떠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이 서로 하는 말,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줄 때에 어? 우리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나는 뜨거웠다. 니는 어땠느냐? 나도 뜨거웠다. 그리고 그 걸음에 돌아서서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쫓 달려가서 예수님의 부활과 자신들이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하고 지금 베드로하고 이런 대화를 통해 갖고 베드로의 가슴이 지금 뜨거워지고 있는 겁니다. 칠 번의 질문입니다. 예수님의 질문에 시몬은 어떻게 대답했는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참 이, 이, 이 원어적인 그런 의미에 참 깊이가 있습니다. 이, 이 베드로의 대답, 예수님의 질문도 지난 설교 때 얘기를 했지요. 두 번 예수님은 아가페로 물었고, 응? 세 번째는 예수님은 필레오로 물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세 번 다 필레오로 대답했다고 제가 설교문에는 소개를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의 대답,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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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세 번 나오잖아요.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 말도 헬라어 성경은 다른 말입니다. 헬라어의 알다라고 하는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기노스코라고 하는 말이 있고 또 하나는 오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노스코는 어떤 지식적인 앎입니다. 오이다라고 하는 말은 경험적인 앎입니다. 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할 때에 베드로는 기노스코로 대답합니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주님이 응? 아시나이다. 이건 지적인 앎입니다. 두 번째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 지식적인 앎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 베드로가 예수님이 필레오로 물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근심하고 대답하잖아요. 근심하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요 세 번째 압니다 라는 말은 오이다라는 말을 부릅니다.
지적으로 이렇게 안다 안다 했는데 마지막에는 딱 겁이 나는 거예요. 근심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필레오로 물었기 때문에 딱 근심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표현은 겁이 났다는 거지요. 내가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가? 이 말이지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베드로가 대답하는 말, 이제 지적인 대답이 아닙니다. 오이다로 대답합니다. 주님, 주님이 삼 년 동안 나를 지켜보시면서 관계하면서 주님이 겪지 않으셨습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이거지. 필레오로는 사랑한다 이거지. 목적적인 사랑, 기쁨의 사랑, 스승을 향한 제자의 사랑, 친구를 향한 친구의 사랑, 이거는 예수님이 겪으셨지 않습니까? 이 오이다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이게 설명을 다 할 수가 없었어. 예. 예수님의 질문에 시몬은 어떻게 대답했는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다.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무슨 일을 하라고 하셨는가? 목양의 다양성 세 가지를 말해봐라. 요한복음 십오 장과 십육 장과 십칠 장에 나타나 있는 목양의 다양성. 첫째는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둘째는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는 내 양을 먹이라. 목양의 다양성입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양육이 강조되는 장면이죠. 어리니까 양육 키워줘야 되잖아요. 내 양을 치라. 이거는 어떤 예, 교훈적인 면이 강한 겁니다. 잘못되었으면은 꾸짖고 바로 잡아야 되는 겁니다. 내 양을 치라. 그 다음에 내 양을 먹이라. 일반적인 목양의 사역입니다. 일반적인 목양의 사역. 그 전에 어린 양을 먹이라. 양육. 내 양을 치라. 교훈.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목양의 다양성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짧은 시간에 이걸 다 설교를 하지 못합니다. 이 본문을 가지고 한 세 편의 설교를 하면은 어, 또 가능하겠지요. 그러면 한 편의 설교 속에는 그 뜻을 다 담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 자체만 봐도 우리가 은혜가 되는 거예요.
예, 원어를 다 몰라도 한글 성경만 가지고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내 양을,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질문하셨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담은 질문인가? 설교문에 세 가지 대지를 제가 제시를 하면서 설교를 이어나갔습니다. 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질문인가? 지난 설교의 일, 이, 삼 대지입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따르다가 낙심한 베드로에게 하신 질문이다. 설교 대지입니다. 실망하고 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고 밥을 만들어 주시는데도 아무 말도 못하고, 응? 죄인이 되어서 말 못하고 밥만 먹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말은 예수님을 따르다가 낙심한 베드로에게 하신 질문이다. 죄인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셔야지. 죄인들이 무슨 말을 먼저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먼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말입니다. 두 번째, 베드로의 처음 믿음을 회복시키는 예수님의 질문이다. 이 질문하는 걸 통해 갖고 베드로의 가슴이 뜨거워지고, 어? 내가 왜 이 고기 잡고 있지? 이런 마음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어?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를 때 니는 물고기 잡는 사람이 아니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왜 이렇게 물고기 잡는 인생으로 되돌아가 버렸지? 주님의 질문 앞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하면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되지, 이 말이지요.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을 통해서 베드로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고 계셨다. 음? 믿음을 회복시키는 예수님의 질문이었다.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은 베드로에게 사명을 주기 위한 질문이지요. 어떤 사명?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이 사명을 주기 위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면 사명을 받아라. 그런 말이지요. 사명을 주기 위한 예수님의 질문이었다.
지난 설교에서 이렇게 대지를 구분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마지막에 여러분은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사랑한다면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 사랑한다고 하면은 물고기 잡는 인생으로 있으면 안 되지요. 주님을 위해서 일을 해야지. 물고기 잡는 거는 주님 위한 일이 아니잖아요. 자기를 위한 일이잖아요. 음, 여러분은 무슨 일을 해야 할 것인가 고민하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음, 보내면서 오후에 이렇게 가족 예배를 지난 설교를 가지고 인도합니다. 우리 함께하는 우리 교우들의 가정에, 구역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삶이 따라오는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